네, 그렇게 마지스에서 파견이 돼서 드디어 세계 청년대회 World Youth Day 시작됩니다.
네.
오! <laughs> 이번 세계 청년대회 이천이십삼 년 세계 청년대회 주제의 성구는 뭔가요, 신부님?
음. 마리아는 서둘러 길을 떠났다.
일어, 일어나
마리아는 일어나
일어나 서둘러
서둘러
서둘러 길을
길을 떠났다.
길을 떠났다.
떠났다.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그때 저희 숙소로 향하는 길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저는 아, 어마어마한 <laughs> 여정이 시작되고 있구나를 느꼈던 것 같아요.
시작됐죠.
진짜 끄, 끊임없이 이어지는 행렬에 아, 그 짐을 다 갖고 간다는 게 진짜 쉽지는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먼저 저희 그 대표로 내셔널 코디네이터로서 저희 숙소를 알아봐 주시고 배정을 받기 위해서 신부님이 먼저 떠나셨어서 되게 어려움도 많으셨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코디네이터들 모여라고 하더라고요. 모였어. 모였는데 오 분 줄 테니까 가서 너희 짐을 가져오라는 거야. 어, 그럼 처음부터 짐을 가지고 모이라고 하지.
<laughs> 아, 그러네.
어. 그래서 성당에 갔어요. 거점 성당에 갔는데 뭐 기념품도 나눠주고 숙소도 배정받는데 아직 제 차례가 안 됐는데 그래서 전화가 오는 거야. 우리 숙소로 간다고. 나 아직 숙소 어딘지 모른다고. 가지 말라고 하는데 이미 가고 있대. 그래서 그때 제가 또 목소리 잘 안 나왔어요. 목이 약간 쉬어가지고. 가, 가지 마. 좀만 기다려봐. 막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갔는데 다행히 그 숙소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키트 받고 숙소 갔죠.
가고 있는데 신부님한테 우리 기차역이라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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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얘기를 딱 저가 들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쪼르르 그 수녀님께, 수녀님께 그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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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기차역이래요. 막 이러니까 수녀님이 희망회로를 돌려주셨죠.
예.
대피소인가 보다. 대피소면 샤워 시설은 그래도 제대로 되어 있겠다. 막 이러면서 아, 그럴까요? 막 이러면서 갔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거기가 그 열차 정비고
그쵸. 정비소. 기차 정비소.
기차 정비소.
예.
열차들이 와서 정비를 하고 가는 곳에 남자들이 쭉 그냥 매트 깔고 쫙 자고.
음. 일 층에 그냥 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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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테이핑도 있는 구역 안에서 이제 치-, 자기의 딱 일 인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었어.
그리고 이 층에는 이제 뭐 사무실이었거나 직원들이 뭔가 사용했을 법한 그런 공간들을 전부 다 룸을 다 비워서 여자들이 다 들어가 자는데 저희 방은 처음에 또 창문에 Danger to Death라고 <laughs> 써 있어요.
사무실 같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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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이 창문 바로 버-, 밖으로 고압선이 계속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해, 어, 어,
열차를 위한. 그래서 전기 표시가 있으면서 열악한 환경에 좀 충격을 받았었고 우리가 <laughs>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음. 근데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게, 어, 거기 계셨던 봉사자 선-, 선생님이랑 나중에 저희가 얘기하면서 포르투갈이 되게 가난한 나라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사실 진짜 열악했지만 제가 지금까지 갔던 WYD 중에 제일 열악했던 환경이었지만 그래도 그게 최선이었겠다는 생각을 해요.
아, 음, 음, 음,
매일매일 청소를 해주셨던 것 같고 돌이켜보면 이제 또 약간 미화돼서 그냥 그것마저도 추억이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저희 숙소는 되게 좋은 곳이었더라고요. <laughs> 나중에 보니까.
음.
그 기억나요? 우리가 원래는 삼십 명이 서른한 명인데 서른 명으로 잘못 등록돼서 한 명 숙소를 좀 더 받아야 된다고 정말 공손하게 메일을 보냈고, 이 사람이 뭐 한 명 괜찮다 와 해서 우리 너무 고맙다고 막 정말 이 우리가 아는 모든 영어의 좋은 표현들 다 써서 보냈는데 거기 가서 보니까 한 열 명 더 와, 열 명 더 와도 되겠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래, 괜찮네. <laughs> 열 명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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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저희 그 세계청년대회 일정은 주로 오전에 교리교육에 참가를 하고 오후에는 곳곳에서 열리는 뭔가 유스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열리는 뭐 함께하는 기도 시간, 뭐 공연, 전시 이런 걸 자유롭게 참여하기도 하고 교황님 환영식, 그리고 십자가의 길, 그리고 마지막 모두가 함께 함께 다 같이 떠나서 하는 밤샘 기도와 폐막미사까지 이런 일정들로 이루어졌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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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십자가의 길, 음, 밤샘기도, 폐막미사. 예, 음,
그래서 너무 워낙에 다양한 활동들이 도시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 차원에서는 어느 정도 자율권을 많이 줘서 자유시간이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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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 중에서는 두 분은 파티마를 가셨고 저는 이제 구시가지 팀에서 함께 시간을 보냈던 날이 있었는데 파티마 진짜 어떠셨어요?
예, 음, 음,
자유시간이 주어졌을 때 파티마를 가고 싶어하는 청년이 두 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저도 같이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일단 그 파티마를 가보자 하는 그 용기.
음, 음, 음,
왜냐면 도시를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
예, 대중교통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이제
맞아요.
예, 예, 예,
버스를 타고 벗어나는 거니까 어, 그 용기에 저도 좀 많이 좋은 영향을 받았던 것 같고 이제 저 혼자 가기는 좀 두려우니 이제 저는 신부님이 같이 가서 저희 좀 같이 또 미사도 같이 하고 이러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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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날 제가 되게 아팠어가지고
음.
맞아요.
자유시간이 주어지니까 긴장이 풀렸나 봐요.
아팠잖아요.
그래서 아,
근데 계속 아팠어요. 그날만, 그날, 그날만 아프지 않았고 계속 아팠는데
아니에요. 계속 아팠.
아니, 그날이 제일 아팠어.
그날 유독 좀 더 컨디션이 안 좋았죠, 그죠?
제일 아팠어요.
어, 어.
저, 아무튼 그래서 파티마를 갔는데 그 제가 오월 십삼일이 제 생일인데 그날이 파티마 성모님 축일이에요.
음,
그래서 살면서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었어서 거기를 WYD 기간에 포르투갈에서 열릴 때 찾아갈 수 있다는 거에 좀 되게 개인적으로 감사했고 음, 행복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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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부님은 어떠셨어요?
어떠셨어요?
음.
아, 저는 그 전날 어, 놀러 가야지 <laughs> 생각했다가 친구들이 지금 파티마 이렇게 초대하는데 어, 나 놀러 가야 돼라고 거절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 저는 그냥 다 이렇게 그냥 찍고 선물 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도 의미가 있지만 그 구석에서 기도했거든요.
음. 묵주기도 하면서 저희 다 기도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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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그 이 모든 시간 하나하나 막 기도하는 마음으로 묵주기도 바치고 딱 돌아왔는데 신기하게 병이 나은 듯이 예, 예, 거의, 거의 나은 듯이, 예, 느껴졌다.
음.
음. <laughs> 아, 아.
거의 나은 듯이.
개막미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개막미사 저희 처음으로 그 많은 인파를 뚫고 에두아르드 칠 세 공원에서 있는 개막미사를 함께 가야 되는 일정이었는데 진짜 줄지어가지고 다 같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laughs> 앞에 사람 놓치면 막 어, 안 돼, 안 돼 막 이러면서 예, 친구들과 진짜 손에 손잡고 거기를 갔었고, 저는 기억 남는 건 성가대.
맞, 예, 예. 음. 확 이렇게 잡고 왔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잡고 놓치면, 놓치면 뒤에서 시민이, 시민이 하면서 막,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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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가대? 어, 어, 어.
너무 성가대가 너무 아름다웠어요.
음악, 전래 음악이 진짜 아름다웠어요.
음.
진짜 아름다웠어요.
음.
저는 첫 번째로 그 주교님 말씀이 참 좋, 좋았어요.
맞아요.
어, 그 주교님이 그 WYD 성구를 정하고 교황님께 말씀드렸을 때 교황님이 마리아는 서둘러 길을 떠났지만 불안해하지, 불안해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그게 저희한테 되게 위로가 됐던 것 같고.
음. 주교님 말씀 중에 마리아는 길을 떠난 그 마리아는 우리처럼 젊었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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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만약에 현장에서 다운쌤이 통역을 해서 번역기 돌려서 보여주지 않았으면 그 뜻을 저희가 사실 몰랐을 수 있는데, 그런 실시간으로 저희가 그 번역의 어려움, 그러니까 언어가 다르다는 데서 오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그래도 음악과 뭐 강론 미-, 내용과 이런 것들 안에 좀 시간차가 있었더라도 그 순간에 같이 이 미사를 드리고 있다라는 느낌을 계속 받았던 게 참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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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이제 아이티 강국의 시민으로서 이 내 손가락이 얼마나 빠른지 보여주리라 <laughs> 이러면서 진짜 그 원문 이렇게 올려주시면 번역기 돌려서 그 번역 그대로 막 수정해서
음. 음.
어,
이렇게 막 올려드리는 과정에서 저도 그게 막 사실 내가 한 건 아니고 <laughs> 챗지피티가
와닿죠. 예.
음, 음, 음,
했지만 <laughs> 막 좋았어요.
<laughs> 에이. 음.
그, 그 과정도 되게
음. 그냥 그 많은 인파 속에 저희끼리 막 이러고 있는데 진짜 뭔가 우리 진짜 한 공동체가 되었다 이런 느낌도 들었고, 빠져나오고 나서도 살았다.
음. 어, 어, 어.
<laughs>
맞아요.
맞아,
살았다.
무사히, 무사히
맞아.
살았다.
살았다.
어, 어,
개막미사는 진짜 뭔가 큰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시작을 알리는, 예, 이제 엄청난 일이 시작되었다
음,
네.
이런.
저 되게 좋았던 전례는 십자가의 길.
음, 음, 맞아.
진짜 좋았어요.
아, 십자가의 길
음.
어, 어,
정말 좋았어요. 진짜.
포르투갈에서 준비를 되게 많이 했다는 게 느껴졌던 게 그
맞아요.
어,
설치된 무대 뒤 공간을 위로 이렇게 수직적으로 만들어 놨었는데
음, 음,
맞아요.
그 앞에 공간을 다 활용해서 거기에 사람들이 다 달라붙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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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 높은 위치에. 처음에는 그 제대 보고
그, 예, 예.
음.
첫날 개막에서 저거 왜 저렇게 만들었나 했는데 십자가의 길 때 그렇게 활용을 했던 거가 좀 놀랬었고.
맞아. 그렇게 다 쓰더라고.
어, 전, 모든 전 세계 나라에서 모인 스물세 명의 그 배우이자 댄서들인 그
예.
음.
공연단이 어, 곳곳에서 등장해가지고,
열연을 펼쳤죠. 네.
음, 음, 음,
예, 각 일 처, 이 처, 삼 처 그리고 기도문들도 너무 좋았고 젊은 이들이 생생하게 가지고 있는 고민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음, 음, 음,
십자가의 길 전례에서 저는 제일 음, 정말 눈물 많이 흘리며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때 눈물 흘렸던 포인트도 있었잖아요.
네.
성모님을 만나는, 성모님이 이제 예수, 돌아가신 예수님을 어, 받,
십삼 처.
음,
예.
받아 안으시는 장면을 묘사하는데 가지고 있던 천이 예, 처음에는 이렇게 기다란 예수님의 시신을 약간 형상화했다가 그 다음에 이거를 둘러싸면서 순식간에 갓난아기
음, 음. 예,
포대기로.
강보가 돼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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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십삼 처가 피에타로 우리는 알고
네.
음, 음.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성모님 품에 안겼습니다 하는데, 근데 그 배우분들이, 여자 배우들이 다 나와서 진짜 그 강보에 쌓인
음.
맞아.
아이를
어,
인상적이었어. 어,
어르는데 우,
소름 돋아.
어, 어, 어,
웃으면서 정말 행복한 얼굴로 아이를 달래고 젖을 먹이고 같이 막 데리고 놀다가 다시 그 아이를 끌어안고 눈물을
어,
이러고 있었어.
흘리시는데
응.
어,
정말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좀 성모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할 수 있, 있었던 게, 그러니까 성모님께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이렇게 안아드는 장면이 단순한 우리가 아는 그리스도를 잃은 슬픔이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인간이 되어 온 그 그리스도의 전생애를 끌어안고 그 전생애와 일치를 이룬 한 사람으로 보였어요. 얼마나 사랑했을까를 발 단박에 느낄 수 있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제가 막 아, 우는데 보는데 진짜 주변이 다 엉엉 울고 있었어요.
다 울었지.
<laughs> 그래서 예,
저희는 스크린으로 봤는데도 정말 너무 감동이
어, 어,
소름이 돋고, 예, 그랬어요.
있었고, 음. 그 십자가의 길 그건 예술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폐막미사는 어땠어요? 밤샘 기도라.
같이 폐막미사 갈 때 정말 수많은 인파 속에 우리가 함께 가야 되고 가서 그곳에서 밤을 새야 되니까 긴장도 했고, 길을 찾아갈 때 헤매거나 뭐 고생하지 않으려고 선발대를 먼저 보냈잖아요.
음, 음, 그쵸.
진짜 정예 요원들로.
예, 예, 예,
그 캡틴이 또 신부님이셨고.
음.
예. 다 와간다고 하는데 어디 그러니까 어디에 도착했다고 해서 그럼 이제 곧인데 안 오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안 오니까 계속 유럽 애들이 와서 너희 왜 자리 선점하고 있냐고, 나도 여기 왔는데 계속 하는데 처음에 막 좀 이렇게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다가 나중에 애들이 점점 오는 거야.
맞아요. 이제 좀 조금씩 빠- 뺏기고 조금씩.
그러면서 점점 자리를 뺏기고 내가 보냈지. 이제 더 이상 못 버틴다. 제발 빨리 와달라 하는데 진짜 저기서 애들이 한 명씩 오는 거야. 그때 아 드디어 됐다 막.
우와, 영화다, 영화.
어, 어, 예.
저희가 대대에 가까운 섹션이었죠.
예, 예, 맞아요.
에이 구였나요? 네.
네.
제대도 보이고 이쪽 스크린도 보이는데 딱 잡아서 애들이 계속 여기 앉고 싶다고 왔는데 아
스크린도 있었고.
워낙 많았어요.
사람이 엄청 많았어.
워낙 많아서
예.
맞아.
누워서 저희가 잘 수 있었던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고 다 수- 선발대
예, 예, 그죠. 예.
맞아.
덕분이었죠.
음.
우리 거의 화장실 가거나 할 때는 누구 발 안 밟을까 봐, 발 밟을까 봐 조심하면서 막 이렇게 가고 그랬어요.
많이 밟혔을 거예요,
예, 예,
그냥 그 떼호공원
사람들이.
예.
전체가 나중에는 침낭으로만 다 덮였어요.
음, 맞아. 어, 거의 빈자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사람들 머리만 이렇게 똥똥 뛰어다니고 <laughs> 그랬었죠.
예. 어, 예, 어, 어,
맞아요.
근데 그렇게 많은 인파 속에서 저희가 이제 교황님이 오셔서 저희랑 같이 그 성체조배를 같이 하셨잖아요.
음, 음, 음.
그때 진짜 소름 돋았어.
진짜 감동이었어, 그때.
그때 그 떼호공원 이-
예, 예,
그 안에 모두가 다 한 곳을 바라보는데 그 성광과 교황님이 이렇게 저희를 초대해 주시는 말씀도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리고 모든 음향 장비 다 끄고 그냥 침묵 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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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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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거의 한 십 분 정도? 거의 살면서 몇 번 체험해보지 못한 수준의 고요함을 내가 지금 백오십만 명, 이백만 명이 있는 와중에 이 정도의 침묵이 가능하다고?
음, 음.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백오십만 명이 진짜 침묵하는 게 저 놀라웠어요.
네.
그중에 몇 명은 막, 막 이렇게 할만한데 진짜 쫙.
어, 뭔가 진짜 하느님이 여기 계시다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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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그 하늘이 너무 예뻤어요.
어, 맞아요.
해가 지고 해가 뜨는 게 바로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밤이 되니까 하늘이 빨갰어. 그리고 아침이 되니까 해가 이렇게 탁 올라오는 게
어, 맞아요.
눈을 떴는데 이렇게
강으로 이렇게 그대로 보였어.
눈
예, 예,
뜨고 고개를 내렸더니 해가 이렇게
떴는데 태, 태양이랑 안녕.
예, 어,
또
<laughs> 정말 행복한 그런 체험이기는 했어요.
예, 음, 음, 음.
그 해를 바라보고 <laughs> 아침에 그 신부, 디제이 신부님이 <laughs> 클럽
음.
어,
깨워주셨죠.
음악으로
신부님이 믹싱하더, 디제이.
응.
클럽, 클로즈 입고 막 이러면서 믹싱하면서 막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러면서 wake up!
어, 예, 예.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막, 어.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누워서 했고 여기 분들은 청년들이랑 같이 신부님이랑 다운쌤이랑 뭔가를 하시는 것 같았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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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눔했어요.
그것도 살짝 얘기해 주세요.
나눔했어. 마지 서클 했어.
음.
너무 시끄러워서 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고
응. 막 이렇게, 이렇게 했어, 이렇게. 내, 나는 오늘 막 이러면서, 어, 어.
나는 <laughs> 저는요 이러면서 했던, 네.
애들이
그랬죠.
즐거웠죠.
음.
하고 싶었어요. 그냥 자기 아쉽다고 우리 마지 서클 해요, 뭐 기도해요, 막 이렇게 했어요.
맞아.
어.
교황님 말씀 너무 좋은 게 많지 않았어요?
너무 좋았어.
진짜 너무 좋은 게 많았고 세계청년 대회 때 우리가 물론 바로 직역해서 바로 알아듣지 못했다 하더라도 아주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예전에 먼 지구 반대편에서 있었던 세계청년대회에서 교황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대라고 텍스트로 처음 만난 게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 있었고 교황님께서 이 말씀을 나에게 한 말씀이라는 걸 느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예, 너무 좋았어. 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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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계속 얘기하면 울 것 같아요.
맞아. 교황, 교황님이 막, 막 우리랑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지금 이 순간 정말 여러분을 바라보는 건 예수님이시라고 막 얘기하는데 막 소름 막, 아, 저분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하시지?
음.
막 사람의 마음을 건드는 교황님.
그게 밤샘기도, 아니 폐막미사 때 그 기억나세요?
어, 어, 폐막미사 때 얘기하셨어.
폐막미사 강론 때 저희가 세 가지 교황님 말씀이 있었잖아요.
네.
이 그날의 복음이 이제 게- 예수님이 거룩하게 변모하신 날이었고, 저희 청년들한테도 shine, 일단 to shine, 먼저 빛날 것, 예수님이 빛나신 것처럼, 그리고 두 번째가 to listen, 음, 네, 듣는데 예수님 말씀으로부터 저희가 힘을 얻어서 마지막에 to be unafraid, 두려워하지 말 것.
거룩하게 변모. 어, 어. 어, 예. 예. 빛날 거. 예. 경청하는 것. 어, 어, 음, 음, 음. 두려워하지 마라.
이게 복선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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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계속 두려워하지 말자.
아니, 나는 그 말씀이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자.
너무 와닿았어.
어, 복선이었어.
너무 와닿, 너무 와닿았어.
이 발표의 순간은 빛나요.
어,
하지만 우리는 이 여정 동안 끊임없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며 가야 되고, 어, 두려워하지 말고 이걸 해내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거의 우리 앉혀놓고 얘기해 준 것처럼 <laughs> 느껴졌어.
어, 맞아. 그 마지스 왔던 예수연들 단톡방이 있거든요.
꽂혔어. 음.
거기에 탁 발표 나고 나서 갑자기 막 이천이십칠 년 우리를 기다려줘 하면서 막, 막 올라오고 축하한다. 그렇게 문화 공연 멋있게 한 너희 나라에서 이걸 한다니 너무 기대가 된다. 막 다다다다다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뭐라 답을 못했어. 네.
To be unafraid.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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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두려워하지 말 것.
네, 네.
두려워하지 말 것. 음.
Tendrá lugar en Asia. Será en Corea del Sur, en Seúl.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 이거를 어떻게 보면 되게 큰 시-, 은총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걸 좀 돌아보는 시간도 좀 더 필요하고 우리가 또 살면서 이 시간들을 좀 더 느끼고 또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들 찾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예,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지 않았나 어, 생각합니다.
음.
두 분은 어떠셨어요?
저는 성모님 발견했고, 어, 같이 기도하는 마음이 되게 든든해서 좋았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용기를 많이 얻었다.
음,
이제 가기 전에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저희 떠나기 전날 미사 드릴 때 각자의 지향을 서로 나눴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저희가 그 가-, 공간에 가지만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하니까 돌아왔을 때 그 저희가 그 빛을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 지향이 있었고, 제 개인적 지향은 마지스의 뿌리를 내리고 싶다, 이런 지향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 두 가지 지향에 대한 질문이, 어, 지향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돌아와서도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는 그런 되게 행복한 시간이었고, 한편으로 이제 저희가 진짜 빛을 받아서 왔는데 그걸 어떻게 나눠줄까 이런 고민이 계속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적어도 이 미디어를 통해서나마 이 거기에 같이 가지 못했던 청년분들한테 나눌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하고 계속 그 빛이 퍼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Todos vão ouvir a nossa voz. Levantemos os braços. Não mais deixaremos de amar.